안녕하세요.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어, 오늘은 고려 여인의 이별 이야기를 담은 고려가요 가시리입니다. 어, 이명우가 노래한 가시리도 있고요. 자, 에스지 워너비의 가시리도 있는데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그림은 어떻습니까? 어, 김재선님의 고독 외로움 사이인데요. 오늘 아마 이 가시리는 어, 고독과 외로움이 담긴 그런 노래가 되겠지요. 어, 고려 여인의 이별 이야기, 통곡의 눈물이 아니라 슬픔을 마음속으로 태우는 애이불비가 어, 더 큰 슬픔을 보여주는 고려가요 가시리입니다. 애이불비는 사랑하지만 슬퍼하지 않는다. 아, 아, 슬프지만 슬퍼하지 않는다. 어, 슬픔을 참는다는 뜻이죠. 슬픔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어, 마음속으로 어, 삭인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 제가 싫다고 떠나려 합니다. 입만 보고 살아왔는데 이제 어쩌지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붙잡고 싶지만 내가 더 싫어질까봐 서럽게 보내면서도 다시 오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네요. 어, 우리 민족의 보편적 정서인 이별의 정한을 노래한 어, 고려가요 가시리는 어, 황진이의 시조를 거쳐 김소월의 진달래꽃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운문문학 공부 방법을 어, 자세한 내용은 어, 여러분들에게 맡기고요. 간단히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운문문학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자, 운문문학의 대표적인 것이 시입니다. 어, 가시, 고려가요 가시리도 시다, 그죠? 고전문학, 현대문학 관계없이 시의 특성을 본문 중심으로 파악하면서 감상하는 것입니다. 어, 시의 언어는 평범한 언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근본적으로 낯설게 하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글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 운율. 시는 운율을 기본으로 하죠. 운율 형성의 기본은 반복과 변조인 거 아시죠? 그리고 운율은 내재율과 외재율로 나눌 수 있고요. 외재율은 음수율, 어, 글자 수, 어, 글자 수로 따지는 운율인데요. 뭐 시조의 삼, 사, 삼, 사 등이 되겠죠. 자, 음보율은 띄어 읽기 단위인데 우리 고려가의 사음보, 시조와 가사의, 아, 고려가의 삼음보, 시조, 시조 가사의 사음보 등이 있죠. 자, 의미율은 위치에 따른 운율인데 앞에 같은 음이 반복되면 두운, 뒤에 같은 운이 반복되면 각운이 됩니다. 그죠? 어, 함축성, 어, 숨어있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지요. 주로 비유와 상징을 통해 드러납니다.
형상화, 어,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 즉 감각적으로 제시하는 방법으로 심상, 이미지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어, 표현상의 또 특징, 다양한 표현상의 특징이 있죠. 시적 허용, 반어, 역설, 도치 등 다양한 표현 방법이 어, 쓰입니다. 어, 자아의 태도, 정서, 관계, 시의 관계, 소재의 역할도 주목해야 합니다. 어, 작품 감상입니다. 작품을 감상하는 방법은 내재적 관점과 외재적 관점이 있지요. 어, 내재적 관점은 작품 자체를 중심으로 보는 것으로 절대주의적 관점이라고도 합니다. 어, 외재적 관점은 작가를 중심으로 보는 표현론적 관점, 독자를 중심으로 보는 효용론적 관점, 사회를 중심으로 보는 반영론적 관점 등이 있습니다. 자, 내재적 관점과 외재적 관점을 어우르는 종합주의적 관점도 있습니다. 자, 운문문학 공부할 때는 본문에서 이러한 점을 중심으로 익히면서 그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뭐 시 본문 대충 읽고 문제만 스무 문제, 스무 문제, 삼십 문제 막 풀잖아요. 자, 그러한 공부 대부분 실패하는 것을 봤습니다. 자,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난, 바리고 가시리 있고 나난, 위정절과 대평성대, 날로는 어찌 살라고 바리고 가시리 있고 나난, 위정절과 대평성대, 잡사와 두어리 만한한 선하면 아니올세라, 위정절과 대평성대, 서론님 보내옵나니 나난, 가시난다 도소서 나난, 위정절과 대평성대. 뭐 가시를 한번 읽어봤습니다. 여기 조흥구 후렴구를 어, 같이 읽었는데요. 요 조흥구 후렴구는 뒤에 가서 다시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난. 어, 우리 가시리를 어, 삼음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있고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난, 아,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나난 이렇게 나눕니다. 자, 요 앞에 보면은 가시리 다음에 있고가 생략되어 있죠. 자, 있고가 생략됨으로써 삼, 요거는 가시리 있고를 가시리 있고로 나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수율이 삼, 삼, 이가 됩니다. 자, 난한은 요거는 어, 흥을 돋구는 구절이죠. 자, 우리 음수율, 음보율을 따질 때는 어, 후렴구는 제외합니다. 자, 요 난한은 운율을 맞추는 조흥구고요. 어, 요거 한번 볼까요? 가시리, 가시리 있고, 가시리, 가시리가 반복되면서 동일 구조가 반복되죠. 요런 걸 우리 에이에이라고 합니다. 바리고 가시리 있고, 그러면 가시리, 가시리 있고, 가시리 있고, 요건 다르죠. 그래서 바리고는 나를 버리고인데요. 나를 버리고 나라는 좋은 거니까 필요 없죠.
어떻습니까? 가시리, 가시리, 가시리 있고 A, A, A 구조고요. 바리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자, A, A, B, A 구조인데요. 자, 이런 형태의 율격이 우리 시가에서 자주 나타납니다. 물론 보기를 주고 문제를 물을 겁니다. 아, 위정질과 대평성대. 자, 정질가는 악기 소리를 흉내낸 의성어인데요. 위정질과 대평성대, 이거 의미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시의 내용과는 다른 흥을 돋우기 위한 후렴구인데요. 후렴구를 여음구라고도 하죠. 아마 가시리란 노래는 상당히 좀 슬픈 노래인데 어떻게 이런 노래가 쓰, 이런 후렴구가 쓰였을까? 아마 궁중음악으로 쓰였기 때문일 듯 합니다. 자, 이별의 안타까움. 자, 놀람과 원망이죠. 갑자기 이미 떠난다 하니까 놀라고 얼마나 원망스럽겠습니까? 자, 가시겠습니까? 가시겠습니까? 버리고 가시겠습니까? 날로는 어찌 살라 하고, 자, 어찌는 어떻게, 어찌 살라 하고, 나는 어떻게 살라 하고, 쌤 앞에서 여인의 심정으로서 현대어로 읊은 부분이 있었죠. 어, 원망과 감정의 고조입니다. 그죠? 버리고 가시리꼬 나란, 어, 위정질과 대평성대, 어, 나는 어떻게 살라 하고 나를 버리고 가십니까? 자, 원망의 고조인데요. 자, 허탈감과 좌절감이 아마 드러날 겁니다. 자, 나는 어찌 살라 하고 나를 버리고 가시겠습니까? 이 나쁜 이마. 자, 잡사와 두월이 많아난. 잡사와는 뭐 붙잡아, 어, 붙잡아. 여기 보면 삽이 있는데요. 아마 이 삽은 우리 문법에서 아마 객체 높임이라고 들어봤을 겁니다. 자, 객체 높임은 문장의 목적어와 부사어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어, 현대는 주로 어휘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자, 잡사와 두월이 많아난. 뭐 생각 같아서는 붙잡고 울고 불고 하고 싶지요. 그런데 붙잡아 두고 싶지만한, 자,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고 있습니다. 선하면 아니올세라. 선하면, 선하면은 서운하면의 뜻도 있고요. 선악하면, 선악하면은 귀찮아지면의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중의법이네요. 아니올세라. 자, 리을세라는 의구형 음이라고 하는데요. 무엇인가 근심하고 걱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서운하면, 서, 어, 선악하면 아니올까 두렵다. 어, 화자가 임을 보내는 이유가 바로 선하면 아니올까봐 그렇죠. 이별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고, 되고요. 떠나는 임을 붙잡지 못하는 순종적이고 체념적인 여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즘은 뭐 이래 하면 큰일 나겠죠. 어, 위정절과 대평성대. 자, 감정의 절제와 체념. 자, 절제와 체념이 나타나고요. 자, 붙잡아 두고 싶지만은 서운하면 아니올까 두렵습니다.
서론님 보내옵노니 나난. 자, 서론님, 나를 서럽게 하는 임. 자, 또는 이별을 서러워하는 임. 아마 뭐 뒤편의 가능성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나를 서럽게 하는 임을 보내옵노니 나나는 좋은 거는 뭐 해석 안 해도 됩니다. 가시는 듯 도셔 오셔서. 자, 가시는 듯 어, 돌아서서 오셔서. 자, 가시자마자 곧 돌아서서 오십시오. 자, 이미 돌아오기만 기다리는 소극적인 여성의 소망이 드러나지요. 자, 위정절과 태평성대. 자, 재회의 소망입니다. 자, 간절한 애원이 드러납니다. 자, 서로님 보내옵나니 가시는 듯 돌아오십시오. 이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갈래입니다. 고려가요고요. 뭐 물론 서정시죠. 어, 서정적이고 민요적이고 또 애상적입니다. 어, 주제는 이별의 정한입니다. 어, 특징은 삼삼이 삼음보 또 기승전결의 구성입니다. 어, 기는 불러일으키고 이어받고 어, 깊게 생각하거나 또 반대로 생각해보는 것이죠. 결은 마무리합니다. 이미 돌아왔으면 좋겠다. 자, 간결한 형식과 소박한 시어를 사용하여 이별의 감정을 절묘하게 표현했습니다. 여성 화자를 통해 이별의 상황에서 느끼는 화자의 애절하고 복합적인 감정을 드러냅니다. 화자인데 그죠? 황조가 송인, 서경별곡, 황진이의 시조, 진달래꽃과 함께 이별의 정한을 노래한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자, 운율상의 특징은 삼음보의 율격, 또 유사 문장구조의 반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여기까지네요. 자, 오늘 어, 이별의 정한을 노래한 고려가요 가시리를 공부했습니다. 오늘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